주진우 의원이 술을 합니까?
술 잘한다던데.
술 먹는다는 얘기는 계속 있었어요.
예.
전화 왔다면서요, 여기자한테. <laughs>
윤석열 정부 초기예요. 지금 일은 아니고 초기인데 새벽에 전화가 왔어요. 근데 여자 목소리예요. 그래가지고 놀래서 모르는 번호인데 받았는데 선배님 여자예요.
여자 목소리가?
선배님 잘 들어가셨어요? 막 그러는데 네, 네.
<laughs> 저런 전화 진짜 무서워.
네, 들어왔죠.
<laughs> 잘
그러니까 오늘처럼 좀 자주 좀 사주세요. 그러면서 술 좀 사주세요. 그리고 저는 좀 따로 좀 뭐 뵙고 말씀드릴 것도 있다고 좀 뵈어요. 막 그러고 그러더라고요. 제가요? 내가 물어봤더니 얘기를 가는데 나중에 보니까 주진우 검사더라고. 저 그 주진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했더니 어우 죄송합니다 하고 끊었어요. 술 사달라고. 술자리 끝나고 그런 전화가 가끔 왔어요. 윤석열 정부 초기에 이렇게 주부장님 그리고 농구하고 술 먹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술을 마시.
술자리에서 누구랑 같이 먹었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면제 90년대 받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치료를 받았다면 진료 기록을 내야죠, 자기가.
견해가 필요하다.
급성 간염이란 것은 치료가 되기 때문에 급성 간염인 거죠.